Back hug?
응.
지금?
나를? 어. 에이. 어머 어머. 안 돼. 손이 앞으로 안 와. 어? 못해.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아이, 아이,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어? 왜, 왜, 질 수 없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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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하지 마.
어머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표정 봐, 표정 봐. 굉장히 유명한 집이에요. 보리차.
보리차로.
너무 괜찮거든요. 보리차.
음.
여기 어? 보리차 한잔 하죠.
여기? 야, 이거 저기네.
똥관인데? 똥관인데? 똥관이랄 수 있잖아. 똥관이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나 여기 알아.
여기가 보리차를 그렇게 잘 끓여.
되게 유명한, 되게 유명한 집이잖아요.
디저, 디저트 드시러 오신 거잖아요, 지금.
아, 보리차, 보리차.
아이, 뭐야. 진짜 있는 줄 알았잖아.
야, 정말. 아, 난 진짜 커피숍 가시는 줄 알았는데.
어, 매너 짱. 여기 보리차 두 그릇이요. 커피만 먹어야 되나요? 왜? 아, 여기가 유일하게 보리, 보리를 직접 볶아서 우리나라 거를 보리차를 여기서만 내리거든요. 보리차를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 여기 보리차 일단 네 잔. 예.
어머. 아니, 안 해?
아, 그래요? 그러면 간단하게 수육으로 한 잔 할래요? 그냥 그럼 보리차 대신 저는 네, 맛배기. 맛배기?
맛배기?
예.
탕은 저희도.
아니요, 여기는 그냥 수육 하나 먹어요.
아, 저희
맛배기는 먹어야죠.
맛배기는 하나 해. 맛배기는 다 빼고 뭐 그럼.
맛배기는 맛배기 네 개.
예, 맛, 맛배기 네 개하고 수육 하나. 예. 아, 아이고. 아, 두 분 고생하셨다고 그냥 별건 아닌데 내가 아니 맨날 꽃만 받아서 어? 이거는 협찬도 아니고 내가 제가 사비로 산 거예요. 그냥 별거 아니에요. 티포트하고 그냥 이건 그냥 도자기로 해 드렸어요. 다른 데 없는 건데 그냥 서로 요건 티, 정종이나 이런 거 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너무 느낌 있다.
그래서 서로 좋아하는 거를 서로 가져가시면 돼요. 그냥 제가 작은 선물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가시는 거예요?
뭐 더 남았나요?
진짜 올여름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지금 그래도 오늘 두 분으로 만나서 두 분이 너무 좋은 게 진짜 국민들한테 그늘이 돼주는 것 같아요.
아이고.
소나기로 한번 열기를 죽을 것 같은 그 뜨거움을 싹 가셔주고 너무 좋아. 헌트가 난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나 진짜 최선을 다하지 않아.
어, 진짜로.
진짜 진짜.
진짜로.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끊임없이, 끊임없이.
젖은 손이 외출로 살며시 어, sweet해라. 요거 속꽃떡. 이렇게
속꽃떡.
아유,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
아이고.
어, 이거 맛있겠다.
간단하게. 밥을 많이 준 건 아니죠? 우리 예, 디저트로 먹는
이건
여기 뭐 불변의 맛집이잖아 여기는.
끝내줘.
소주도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소주도 있어요?
하나 할까?
비도 오고.
여기 저기 냉수 하나 주세요.
냉수.
예. 여기 다녔으면 뭐.
아, 왜 아니에요?
딱 알았네요. 와, 두 번째 막 식사 시간이라고 딱 하셔. 여기 깍두기를 딱.
아니 아까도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아 근데 이건 이건 잘 드신다.
녹화 끝나고 가야 되겠다. 아.
좀 드셔줘야 돼. 일하려면 살도 안 찌고 몸에도 좋고.
맛있네.
여전히 맛있죠. 여기는 진짜.
아, 맛있다.
아 냉수 왔다.
어.
평상시 원래 안 드시죠 아예.
그건 늘 배에 있으면 다른 건 있죠.
명언이다. 명언이야.
아니 술 넣을 데가 어딨어.
달달하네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어머, 술을 이렇게 드셨다고요?
근데 진짜.
송 실장님은 우성이 형 안녕하세요 이후로 한마디도 안 하고 있네요. 지금.
네.
하얘졌대요. 어. 머리가 하얘졌대요.
네. 그럴 수 있어. 어.
손 시장, 손 시장이 형, 형들한테 형들하고는 처음이니까 그래서 물어본 거 있으면 물어봐라 했거든요.
자, 드디어 이제 질문.
질문.
물어보고 싶은 거 있었, 있어요?
네.
궁금한, 궁금한 거.
네.
음.
인생 상담.
그냥
궁금한 거.
음.
인생 상담.
그냥 그냥 이제
자, 액션.
저보다 훨씬 또 형님들이시고 더 많이 살아오셨고 하니까 제가 이제 한 육 개월 있으면 사십 일이거든요.
간다.
어.
근데
어, 뭔가 불안불안하는데요, 지금.
아, 일단 도입은 괜찮은데?
일을 더 열심히 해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 내 가정을 만들려고 노력을 더 해야 되는지 일을 더 일과 사랑 중에 일에 더 집중을 일에 더 집중해야 되고 사랑도 해야 되는데 두 가지를 다 집중하기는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뭔 소리야?
아! 하나 두 개 다 챙겨 챙겨야죠. 두 개 다 챙기고 싶은데 두 개 다 집중이 안 되니까.
성호야 집중력이 떨어졌어 지금.
아,
어쩌라는 건가요?
형님들이 딱 지나오실 때는 이거 하고 어떻게 이걸 나가시는지 나는 이거에 집중을 했다든지 아니면 그때는 여기에 좀 끼우고 여기 좀 빼고 뭐 이런 어떻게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서.
아, 아 하얘져가지고.
둘 다 집중을 할 수 없는 게 문제라면 문제일 수 있겠네요.
아, 정답이다.
아, 네, 그죠.
네. 제가 볼 때는 둘 중에 하나에 집중을 먼저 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내가 뭘 선택해야 돼?
네.
내 삶이 어, 어떻게, 어떻게 돼야 돼? 자꾸 질문만 던지고 있는 꼴인 거지.
어, 당연히다.
음.
정작 하지는 않고.
맞아.
고민하다 세월 다 가지.
질문하지 말고 일단 오케이 내가 이, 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성취하고 이룰 게 뭔지에 대해서 집중을 해보고 그러다 보면 거기에서 어떤 성취가 나올 거고 그러다 보면 작가 결혼에 대해서 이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또 본인의 또 생각 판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두 개 다 열심히 하셔야 돼. 근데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일하는 쪽에서도 저 사람
어, 되게 진심으로 답변해 주시네요.
진짜.
또 사랑을 하는 쪽에서도 저 사람이 그래도 바빠도 나한테
이 두 형들도 다 겪었던 거고.
그렇죠. 그럼요.
이제 알게끔 해야 된다면은 그만큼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어.
근데 저희가 얘기한다라고 그게 어떤 누군가의 지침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
왜냐면 다 각자가 심지어 정재 씨랑 나랑은
진짜.
한편 영자는
그 긴 시간을 같이 있어도 각자 선택에 있어서 다른 경험들을 끊임없이 자기 것으로 내 것으로 만드는 삶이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배다, 뭐, 뭐, 뭐 나의 연배가 좀 있는 사람이다. 그 사람들의 말이 본인 삶의 어떤
깍두기 또 맛있거든.
정답은 없는 거네요.
정답은 없어요.
네, 그죠.
답이 없기 때문에 뭐든지 해볼 수 있는 용기도 있는 거잖아요.
오래 열심히 하다 보면은 외부에서도 알 거 아니에요.
저 놀랐어요. 순간. 야, 나는
야, 진짜 빛보다 빠르네.
이 집 깍두기가 최고야.
야.
서울 깍두기인데.
나는 내가 이렇게 김치를 다 먹었나 언제?
아, 이 집은
눈 뜨고 이게 딱
톱이 가네.
여기는 무가 예술이거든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서 잘 먹고 있는데.
야. 어휴, 감사합니다.
우성 씨 진짜 좋아한다. 자, 진짜 좋아한다.
어머나. 어머, 어머.
자,
이거는 진짜 엄청난 거지.
사랑도 마지막 사랑, 첫사랑보다 마지막 사랑.
전부를 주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죠.
그럼 자, 부모님이 응?
어, 세상에.
우리한테 유산 남기신 내 유산이에요.
이야.
아, 여긴 진짜 맛있어. 좀 드셔줘야 돼.
한 점 드렸습니다.
안 되겠다.
하나 더.
국수 하나 더. 하나 더.
앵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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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근데
야, 본중 제일 기뻐요 오늘.
정우성 씨 많이 드시네.
여기 잘 선택했죠?
음, 좋네요.
그럼. 이건 뭐 간단한 디저트인데요. 뭐. 케이크 먹는 이거 한 점, 케이크 먹으면 칼로리 높은데 이건 칼로리도 없잖아. 단백질 아니에요.
너무나도 정확한 말씀이시죠.
그렇죠.
텀블러에 설렁탕 국물 넣으시고 나오시고.
어, 보셨구나.
다 봤더라고. 여름철에는 콩국물이에요. <laughs> 계절마다 바뀌어요. <laughs> 또 궁금한 거 정재영한테.
네.
기회는 없다.
어, 나온다.
질문을 던져. 잘하고 있어.
이제 두 분이 찐친이시라고 이렇게 또 소문도 나 있고 실제로도 되게 또 같이 많이 다니시고. 네. 근데 이게 어렸을 때부터 만난 친구들이랑 끝까지, 그러니까 남자들의 그런 인거 있잖아요.
한 번 질문할 때 거의 한 오 분 질문하네.
끝까지 우리 우린 끝까지 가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친구들이 결혼도 하고 사회생활도 하고 이게 조금씩 음.
나는 길어질수록 좋죠.
흩어져요. 근데 이런 거를 어떻게 좀 모아서 하면 좋은지.
아, 근데 나 송 실장님 마음 알 것 같아서.
질문 다 무려 뒤, 뒤에. 응, 어, 헷갈려. 자기 떨, 떨고 있어 지금.
알겠습니다.
이 사회생활을 각자 하면서도 모든 관계는 거리감이 중요해요.
아, 이거는 진짜.
붙어 있다고 그 관계가 지속되지는 않아요.
아, 맞아, 맞아.
물리적 거리감은 점점 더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심리적인 거리감, 어릴 적에 이 친구 만났으면은 어릴 적 그 추억으로 되돌아가서 그 기분을 함께 나눌 수 있어. 그러면 그 친구가 일 년에 한 번 만나든 이 년에 한 번 만나든 그런 감정과 추억을 교류할 수 있는 친구라면은 되는 거지. 왜 너 나한테 연락 안 해? 그런 친구는 친구의 생활을 존중 안 하는 친구지.
아, 네네네. 어, 되게 궁금했던 거를 또 되게 두 분이서 잘 들어주시고 또 궁금한 걸 잘 대답을 해주셔서 진짜 제가 손, 손을 딱 칠 정도로 되게 가슴에 와닿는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얘기하고 싶어지는 사람들이다. 진짜.
근데 분위기가 많이 풀어졌네요.
와. 아니, 너무 가까이 있다고 오래 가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 본인은 이정재 씨랑 너무 가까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대외적인 활동에 그렇게 비춰지지 저희가 또 못 보고 서로의 이 일에 전념할 때는 긴 시간 못 보거든요.
그러면 못 봤다면 한 어느 정도 기간이요?
네. 뭐 어떨 때는 한 달 반? 길면?
아, 겨우?
못 보죠.
그게 길어요?
아니, 왜냐면은 회사도 함께하고 있죠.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옆집이잖아요. 옆집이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마주칠 수 있는 그런 시간까지 다 생각한다면 한 달 반 동안 잠깐이라도 못 마주칠 때도 있으니까.
그럼 막 보고 싶어요? 한 달 반 못 못 보는 동안? 아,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요.
아, 궁금하죠.
아, 궁금해. 뭐 하냐?
네.
전화로 대충 얘기했는데도.
궁금하죠. 걱정도 되고.
나도 생각했는데 제일 오래 가는 게 진경이 같아, 홍진경.
음, 보기 좋아요. 진짜.
예, 걔가 나, 나한테 개그를 배워가지고 여군 미쓰리하고 옛날 여군 미쓰리 우성 씨 같이 나와 생각나요?
네. 네.
여군 미쓰리 때?
네.
안 계시면 오라이.
안 계시면 오라이도 탔잖아요.
거기 타셨나요, 버스에? 영차 버스에?
아, 좀 못 탔네요.
에이. 근데 이정재 씨는 백지연 언니가 하는 토크쇼에서 제가 언니 서브로 붙었을 때 이상형을 물어봤어요, 백지연 언니가.
맞아요.
심은하 씨도 있고 누구도 있는데 애매하니까 나를 찍더라고요. 야.
애매하니까.
애매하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이 중에 결혼하고 싶은 여자 있습니까?
와.
아, 그런 질문 때문에 이 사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어머.
아.
자, 더 이상 자 이걸로 질문을 끝내겠습니다. 더 이상. 네.
아이고.
누나 진짜 변함없다.
아니 근데 진짜 옛날에 그 프로그램 하셨었던 거 그런 것들 제일 히트했었던 코너들 그럼 특집으로 한번 하시죠.
예. 예. 감독으로서 구성해 주시더라고요.
세상에.
그 버스도
아, 버스 괜찮았죠.
우리 첫 게스트로 나와.
어머. 누나 파일럿 해라.
그 다음에 예전에 왜 그 홍진경 씨하고 왜 드라마 드라마 그래.
그게 안 금천택의 사람.
그것도 재밌어.
진짜 씨. 감독님.
존경 존경.
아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와, 다 기억하네. 아, 너무 고맙더라고. 나를 다 아시더라고.
단막극 형식이었지만 그 깊이가 장난 아니었잖아요.
맞아.
이거 제작하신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예.
제작하셨, 제작하셨잖아. 한 번 더 해.
매니저분과
직접 제작하신 거예요?
그게 처음부터 제작하신 거예요?
네.
진짜요?
금천택 내는 거. 예, 제작.
어머머, 나 저 이거 처음 알았어요.
한 번 더 해.
나는 그때 생각했어. 나는 이, 이, 이 감독님한테도 물어보고 싶은 게 난 그때 내가 여, 연기자를 갈 것이냐, 제작자가 될 것이냐, 난 안 되더라고.
아, 그랬구나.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거더라고요. 다 할 수는 없는 거였더라고. 좀 안 힘들어요? 배우 하리야, 여기서 감독 하시리야.
근데 사실 영화는 가야 되는 목표 지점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그 목표 지점에 다 동의를 하신다면 스태프와 배우분들이 그러면 같이 어깨 동무를 하고 가는 거라서.
아, 명언이다.
이 감독님은 요번 영화 헌터할 때 그런 건 없었어요? 배우 박평호와 이정재 감독이라는 어떤 그런 거에서의 어우 너무 힘든데?
저는 별로 체, 체력만 좀 떨어지는 것 말고는 네, 많이 먹고 또 산삼도 챙겨주시고.
아, 체력은
산섬.
저는 우성 씨가 보호자라는 작품 연출하고 배우할 때 살이 말라가는 <laughs> 모습이 보여서 나는 홍삼을 선물했거든.
예.
근데 산삼으로 돌아오더라고.
아이고, 너무 좋다.
네.
근데 우성 씨가 있어서 너무 든든하다.
아, 물론이죠.
네. 조용히 힘 엉덕게 올라가는데 힘겨우면 그냥 뒤에 손만 딱 네가 딱 올려주듯 다.
아니 그리고 또 필요할 땐 또 얘기해요.
얘기해요.
네. 어, 요거 놓친 것 같은데. 어, 요건 요렇게 하는 게 어때?
그럼 받아들여요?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런 친구들이 있냐.
부럽더라고.
음.
생각하지 못했었던 지점을 얘기하실 때가 많았어서.
근데 그 얘기도 생각나서 바로 얘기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되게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얘기해야 돼요.
맞아.
흐름을 깰 수도 있거든요.
맞아.
내가 틀릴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이 현장에 지금 이게 속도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맞아, 맞아. 아.
그러면 이 얘기를 했을 때 저 속도감을 깨서 얻는 게 더 큰 건지 적은 건지 고민해야 돼요. 정재 씨는 이제 감독으로서 자기가 가야 될 방향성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속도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옆에서 느껴지니까 그 속도감을 함부로 깰 수는 없는 거죠.
더 조심스러울 것 같아요. 특히 이 친하기 때문에.
똑같았다고 얘기는 할 수는 없죠. 더 신경 쓰고 응원해주는 입장이라는 거를 배제할 수는 없으니까.
이야.
연인이다, 연인.
멋있어.
진짜 좋은 친구를 얻는 건 천하를 얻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아, 너무 좋네. 두 분 사랑. 진짜 우리 셋 중에 누가 진짜 중간에 결혼한다 그러면 죽는다 진짜.
갑자기?
아, 왜?
우리 통하니까 결혼하지 말자고 그랬더니 아니, 안 돼.
갑자기? 왜 마무리가 그렇게 가?
아, 결혼하면 안 돼. 우리 일로 결혼했어. 진짜 우리 셋 중에
일로 결혼했다고요?
진짜 가면 안 돼. 약속, promise.
왜 약속을 해요?
하지 마. 결혼하지 마.
아, 나 싫어.
아니, 아, 왜? 지금까지 하는 거 뭐로 하려고요?
결혼하자.
하지 마. 외로움 잠깐이야. 연애나 결혼하다 들키면 가만두지 않아. 하여튼 조심해요.
진짜로?
왜? 왜?
그래도 back hug는 할 수 있잖아.
어, 맞아.
에이, 뭐.
이정재 씨가 팬들이나 뭐 할 때 back hug를 잘해준대요.
손 실장이 센스 있으면 얘기하겠지 뭐. 손 실장이 센스 있으면 얘기하겠지 뭐.
어머나.
한번 슬쩍 해주면 몰라도.
분위기 한번 보겠습니다.
어, 분위기 보고 한번 띄워줘.
네,
증명, 증명.
형님 이 또 형님 이 또 좋으신 분 만나시면 이렇게 한 번씩 back hug.
예.
어.
예, 예.
어, 송은이가 받았다고 그러더라고.
네.
아유, 집에. 왜 해줬어요? 왜 해줬어요?
Back hug?
응.
Back hug?
응.
지금?
나를?
어.
에이. 어머 어머. 안 돼. 손이 앞으로 안 와. 어? 못해.
어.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어머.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아이, 아이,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어? 왜, 왜, 왜?
아이, 아이, 아유, 하지 마.
어머, 어머.
쑥스러워요. 쑥스러워.
야.
아유, 하지 마. 우성 씨네 집에서 보리차를 끓여가지고 먹을래요?
우리는 없어.
시사회 없어요.
가야지.